안녕하십니까, 김부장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그랜저IG 2.4 프리미엄 스페셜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은 2017년 5월에 나온 18년형 차량입니다. 키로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이 뛰었어요. 키로수 같은 경우 많이 좀 뛰었고, 이 차 같은 경우에 15만 정도 탄 차량이고요. 일단은 전체적으로 간단하게 외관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뭐가 좀 틀리죠? 기본 IG보다가 좀 틀린 게 그릴을 변경을 했어요. 지파츠 스포츠 그릴로 해서 변경을 하셨고요. 그래서 번호판이 그릴 중앙이 아닌 하단 부위에 부착이 되어 있으시고요. 그리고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전 차주분께서 LED 라이트로 바꾸셨어요. 합법적인 LED 라이트고요. 뭐 불법 아닙니다. 합법적인 LED 라이트고요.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휠을 제네시스 휠을 꼽아놨어요. 인치업을 좀 해놨고요. 일단 19인치 휠이 꽂혀 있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45, 40, 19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휠은 조금 조금씩 스크래치는 있고요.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 60% 정도 남았고요. 이제 뒷 타이어는 제가 봐야겠지만 뒷 타이어 한번 그냥 먼저 보고 갈게요. 뒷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거의 80% 남았습니다. 일단 흰색 차량이고요. 기본적으로 그냥 프리미엄 스페셜 그냥 기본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실내는 블랙톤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메모리 시트는 들어가 있으시고요.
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으시고 그냥 말 그대로 프리미엄 스페셜 기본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문은 잘 닫히고 잘 열린다라는 거 항상 말씀드리지만 잘 열리고 잘 닫힌다라는 거. 그리고 이 자리는 뒷자리에 열선이 이렇게 있고 1단, 2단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한 번 누르면 두 번 누르고 할 수 있는 열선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커튼도 되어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쭉 보게 되시면 차량은 정말 깔끔하고 괜찮아요. 흰색 바디 색상이시고요. 파워 트렁크가 아니에요. 이렇게 파워 트렁크가 아니고, 근데 개방감은 좋죠. 파워 트렁크처럼. 일단 전차주분 쓰시던 게 그대로 있는데 저런 거는 버리셔도 되는 거고요. 하체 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공기압 센서부터 해서 들어가 있으시고요. 그랜저 이렇게 들어가 있으시고, 좀 뭐 크게 제가 봤을 때 흠잡을 건 없어요. 요거는 휠을 인치업을 좀 해놓으셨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, 제네시스 휠로 들어가 있습니다. 뒷자리도 뭐 문 잘 열리고 잘 닫히고, 조수석도 잘 열리고 잘 닫혀요. 차에 대한 뭐 문제점 있는 거 제가 잡기는 힘들 것 같아요. 왜냐면 전 차주분께서 버스 기사님이셔서 정비는 좀 자기 차다 보니까 정비는 뭐 병적으로 하셨고요. 일단 기본적으로 외관은 요 정도 보셨고요. 실내 간략하게 설명 후 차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실게요. 자, 실내에 제가 탑승을 했고요. 이 차량 키로수가 궁금하시죠? 카메라 좀 주시겠어요? 이 차량의 키로수 15만 1,500km 탄 차량이시고요. 핸들은 전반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크게 흠잡을 거 없어요. 그냥 사용감 정도 있는 거 말고는 없고요. 뭐 크루즈 컨트롤, 뭐 블루투스 볼륨 조절 이런 거 다 들어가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카메라 넘길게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으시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. 그리고 내비는 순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내비는 이렇게 순정으로 들어가 있으시고요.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. 뭐 기본적으로 각 공조기들 여기 있으시고요. 뭐 운전석, 조수석, 열선, 통풍 다 있고, 열선, 이렇게 통풍, 열선, 핸들 열선, 그리고 조수석에도 열선, 통풍 다 있습니다. 그리고 뭐 크게 제가 설명드릴 건 없어요. 차량에 대해서 말 그대로 프리미엄 스페셜 그냥 기본 차량이에요. 그러니까 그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밖에 나가서 이 차량 오늘 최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랑 같이 간단하게 봤어요. IG 차량 외관과 실내 간단하게 봤고요. 이 차량 17년 5월에 나온 18년형 차량이고요. 키로수는 15만 1000km대 탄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.4 모델이고요. 전륜 방식의 모델입니다.
그러니까 그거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차량 연비가 한 11km 정도 나오고요. 최대 마력수는 190마력에 토크는 24.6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24.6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차량 뭐 크게 손볼 건 없어요. 지금 상태에서 그냥 타시면 되는 차량이에요. 그냥 타시면 되는 차량이고, 이 차 신차 출고가가 한 3,400 정도? 기본 3,400 정도인데 김 부장이 얼마에 파느냐가 제일 중요하죠. 키로수도 탔고 뭐 그러다 보니까 연식도 좀 지났고, 그래서 말씀드리자면 이 차의 판매 가격 1,790만 원. 1,790만 원이고요. 이 금액에서 네고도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시면 연락 주시고요. 제가 설명드린 차 중에서 제일 빨리 끝난 차 같아요. 근데 왜 이렇게 설명을 드렸냐면 이 차량 같은 경우 그냥 말 그대로 기본 차량이에요. 그래서 제가 설명을 그냥 짤막하게 했고요. 이 차량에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시고 싶은 내용이 있다 그러면 저희 김 부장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항상 열심히 하는 김 부장이 될 거고요. 그리고 좀 설명이 미흡하다, 요걸로 수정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달아주십시오. 요런 사항은 좀 수정했으면 좋겠네요 라고 올려주시면 참고하고 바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더 열심히 하는 김 부장이 되겠고요. 이상 김 부장의 중고차 이야기의 김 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